You stay close to me. Oh, I feel so alive, feel so alive. The dark won't cloud my eyes. Yeah, I feel so alive, feel so alive. Oh, we chase the night. Oh, I feel so alive, feel so alive. The dark won't cloud my eyes. Yeah, I feel so alive, feel so alive. Oh, we chase the night.
이게 근데 진짜 아무리 봐도 킨드가 되게 붕 떠가지고 <laughs> 육 렙도 안 찍혔고 아직.
이거 전령 싸움 아예 안 되는데요?
캐틀 세라핀을 붙이고 있긴 하거든요.
이건 근데 늦을 것 같은데 시간 벌을 수가 있나요 앞에서?
아 이거 붙이고 있긴 한데 근데 킨드가 아직 오 렙이라 이걸 먹어야 육 렙 되거든요, 킨드가.
네. 그리고 킨드 점멸도 없어요.
아니 그래서 아니 이게 그냥 이거 이제 먹고서 빠지기만 해도 김민교가 약간
결정적으로. 자, 아, 아래쪽에 아래쪽에. 네, 이건
조금 깊어요.
무리하긴 했는데 그래도 김민교가 살기만 하면 그리고 어머용으로 꺼주고
사일이 좀 뭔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은데 불 끄고. 자, 이쪽으로. 그렇죠.
네.
끄라니까 꺾고 이쪽으로 오라 그러니까 왔어요. 어, 밖에서 죽었어요.
예, 예.
남의 안시처 됐고요.
아니 그리고 칼리도 도착했고요.
이러면. 네.
야, 위쪽에서 더블 킬.
기본만 하자.
그리고
아직 안 끝나요.
아니 이거 아직 세라핀도 오 렙. 아직 세라핀도 오 렙이라서 별로 할 게 없고.
어, 네. 점멸 빠졌고
아니 이게
쫓아가나요?
오,
워워
점멸.
점멸까지 활용하면서
예.
네.
탈진을 활용하면서 일단 살아갑니다.
라이너들의 힘 자체가 그냥 너무 좋다.
예. 이겨 있다 게임이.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어, 싸울 생각이네요.
과감하게 들어가요.
어 그나마 그나마 방금 앙코르 아
네, 이거는
왜?
근데 여기서
여기서 한 턴 살리고,
어, 자, 위쪽에서.
어떻게든 킬을 내야 되거든요 지금.
네.
자, 주보리 잡아냈고요. 강만식
예, 방금 이런 이런 식의 지금 이런 반격 좋아요.
저,
한 번 더.
예, 교전을 통해서 만들어야죠.
네.
네.
어텐션!
사 대 사 싸움을 어, 또, 예.
그리고 아우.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래쪽 사 대 사는 뭐가 됐든 어텐션 할만하다는 거예요.
네.
어.
아트 세주가 없는 상황이라며.
자, 이래서 갈렸어요.
그래서 예,
갈렸어요.
자, 이 대 교전인데, 자,
자, 이러면
여기서 주보리 빨려.
체력이 좀 많이 빠져 있어요. 주보리,
녹턴만 일 점 사.
그러니까 이게 기본만 하자가 약간 진짜 어, 어, 예, 결국 잡힐 것 같은데요.
주보리. 그래도 살아갈 수 있나요?
예, 잡히겠죠?
네. 자, 강만식.
음.
그러니까 이거 망각하면 안 돼요. 칸이 칸의 존재감을 망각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네.
예, 여기가 센 거예요, 저
아, 이렇게.
그렇죠.
친구가. <laughs> 어텐션은 어 일단 여기를 박으면서
어? 점멸이 없으니까 킨드 점멸 없으니까
자, 주보리가 먼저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다음 것까지 보긴 봐야 돼요.
네.
여기서 과연 만약 아트를
앙코르 대박! 앙코르 대박!
오, 이걸
잡으면 예, 어, 그
앙코르 대박!
수수한 세리가
잡고 잡고 어텐션!
와! 어텐션!
그러면서 안 끝났어요.
자, 더
한 번 더.
예, 안 끝나요.
들어갑니다. 더 들어갑니다.
이거 안 끝나요.
이 차, 이 차, 이 차.
잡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이런 게 더 가능할 수도 있어서
네.
네.
일단 잡았고 그리고 한 번
그리고
그리고 와!
더 또 잡고 어텐션!
와!
어텐션!
어.
역전 됐는데요, 그래서?
네.
이 한타가 상당히 큽니다.
네.
잠시 뒤에 또 확인하겠지만 일단 전령까지 전리품으로 취해갈 수 있습니다.
김민교 주보리한테 살려달라고 해야 되는데
녹턴이 아직 일 렙궁이라서 되게 짧아요, 거리가.
그리고 비장의 한
아, 캐틀까지.
네, 이것도 묻혀놨고
방까지! 아, 아트록스를 못 잡는 일은 저는 없을 것 같거든요.
에.
자, 회복.
와, 아니 세긴 진짜 센데.
어, 그냥? 근데 세이브.
네.
네, 어쨌든 불 꺼졌는데 포탑
어,
깊어요, 깊어요.
옆이라서 네, 일단 여기 들어가긴
그리고 어, 저
자, 후속 합류가
했는데
이러다 또 또 또 또
있는데.
어, 서로 어,
앙콜 대박!
아.
그러면서 kiting이 kiting이
그래도 어, 예.
자,
살짝 살짝
김민교 안 맞았어요.
김민교, 김민교.
김민교 안 맞았어요. 김민교.
포탑에 끼고 있어요.
더블 킬.
김민교.
그리고 네.
근데 포탑에 끼고 있다는 게 문제인데.
그렇죠. 케이틀린 이제 옵니다. 케이틀린 옵니다.
네.
뒤잡았어요. 어?
어, 근데 다시 캐틀 쪽?
운명의 부름. 어?
어, 이게 약간 그렇죠.
근데 뭔가 안 맞았어요, 호흡이.
네.
어, 근데 다시 오른쪽 가면서 오른쪽으로 돌면서 kiting?
어, 이러면? 네.
그러면서 세주아니가 앞으로 들이박으면, 세주가 들이박으면, 예, 세주가 몸빵 해주면, 예, 다 잡죠.
그, 저 동그라 못하죠. 이거는 칼리!
다 잡을 수 있어요.
아.
이거 한 번 더.
시야, 시야.
어,
애교용까지 잡아낼 수 있습니까?
와!
체력이 상당히 빠져 있고요.
마지막 한 방.
일단 살 사람은 살아야죠.
살아요.
어, 근데 반대로 넘어가고 다시 쪼이면,
오! 여. 자, 그럼 그럼 혹시 텔 타나요?
류창이.
아트록스 화나서?
류창이. 어, 전멸.
와, 괴물아트 오면은, 아,
네, 왔어요.
자, 여기는 근데 다섯 명의 선수가 있어요.
물론 아트를 만약 한 번 더 잡으면 맞아요.
일 점 사?
이게 일 점 사 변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주유소 비었거든요, 마라통이.
예. 아트를 잡자. 아트를 잡자. 이거 포탑 쪽?
이거 큰일 났는데요? 큰일 났는데요?
포탑 쪽인데 일단은 점멸을
오.
자, 전멸로.
쓰면서 상대가 정비 타이밍이니까
어, 치네요.
어.
역바.
근데 들켰죠? 어?
들켜도 버스트 하자?
자, 체력 칠천, 육천,
아니네요. 모르네요. 와드를 그냥 움직임으로 생각을 했네요, 이거를.
예.
오천, 사천.
지금은 이제 늦었는데요, 가도.
야, 이거 먹는데요? 먹어요?
예, 킨드 도착해도 늦었고.
기본만 하자. 먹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은 예상하기 원래 좀 쉽진 않아요. 근데 이것도 혹시 한타 또 해보나요? 할 수도 있거든요.
어?
이게 드래곤이 바로 죽는 게 아니라서.
네. 근데 이거 아리 공풀 중앙타까지 쓰면서 빠르게 먹고.
어, 자. 어, 내가 강만식?
어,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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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강만식? 강만식?
앙코르 어, 터졌어요.
오.
아!
터졌어요. 그리고 킨드도 터졌어요.
터졌어요! 양의 수저가 없거든요!
킨드도 터졌어요.
이거 이러면 비상!
아, 어텐션.
아!
와, 카니.
어텐션 다운!
여기서 또, 아, 끝까지 쫓아갑니다, 김민교.
그리고 달라붙으며 기본만 하자가 다시 괴력 보이면서
네.
네.
예, 킨드가 궁 없었던 게 제일 컸죠?
그렇죠.
여기서 또 이, 이런 반전이.
세, 세상 어마하게.
네. 자, 그리고 라이브 상황에서, 라이브 상황에서 칸이 하나 더
예. 어?
괜히 카정 왔다가 아트 만나가지고
만들어줍니까?
그리고 주볼휘
이거는 예,
오!
등장.
이거는 들이박을 만하죠.
네.
네.
맛있게 킬을 챙겨갑니다, 주보리. 자,
오.
캐틀이 성장 막히면
뒤쪽에 각을
아직 점멸 없어요. 돌풍 끊겼어요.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최대한 최대한
봅니다. 자, 회복 빠졌고요.
네.
그리고 궁으로 응수를 해주고 있고,
어,
어이 그리고
위쪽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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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교.
뒤에서 뒤에서.
어우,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성장 막힌 캐틀은 그냥 진짜 딜도 쓰레기고 되게 애매하거든요. 챔프가 지금.
맞습니다. 다시 넘어가서 버 벤시 버티고.
좀 깊거든요, 나름.
아트가 bottom이니까 아트가
네.
어, 일 점 사?
bottom이니까 아트가 오긴 와요 이제.
네.
어 근데 앙코르가 잘 들어가긴 했었는데 근데
오, 체력 많이 빠져요.
어.
많이 빠져요.
아트가 오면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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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녹슨, 녹슨, 녹슨.
아트 등장.
아트가 오면 근데 아트도 혼자서는 여기선
그리고 저기 덫이 너무 많아서.
네.
네, 덫이 너무 많아요. 덫이.
그래서 지금까지 교전은 기분 좋은 어텐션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 탈진.
걸고.
어어어 일단 드리블 최대한
어, 매혹 심리전. 네.
기본 어 다시 어 들어가면서 내가 버틸게.
끊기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어? 자,
예, 상대 이것저것 다
뒤쪽에 김민규
그리고 김민교까지.
빠졌으니까 나 안 죽어.
갱제 갱제
네. 자, 칸이
나 안 죽어.
칸이 뒤쪽 라인
우와!
아니 그냥 아트는 이거 아트는 신이에요.
뒤쪽 폭발.
신이에요.
네.
그리고 위쪽에도 kiting!
아래쪽에서 그나마 교환이라도 교환이라도 해야 되는 게 최선이에요.
더, 오, 무빙!
자, 포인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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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남.
오.
예.
자, 안으로 들어와!
와우.
아!
아, 들어오기 전에.
자, 하지만 뽑으면 칼리가 이길 수밖에 없죠.
사실 이런 교환은 나름 괜찮은데 어 그렇죠. 저 칼리를 같이 어떻게
자, 지금 해강고 원딜도 마나가 없어요.
오, 네. 평타로 무빙 꼬였고요.
아리가 살아가기가 좀 어려워 보이는데 궁까지 시간을 일단 벌면서 봐야겠네요.
여기서 타고 벽 넘고
어 칼리 쪽으로 칼리가 다시
쫓아와요.
궁이 돌아와서 어, 역으로!
어 다시
오, 이걸 오히려 역으로
그래서 근데 mana가 없어서
아,
강만식.
그리고 주보리
아, 주보리
아 주보리
등장! 내가 살려줄게 간 거야.
마무리.
한타의 시작과 끝을 주보리가 담당했네요.
네.
예.
자, 그리고 바론까지 이어갑니다.
사실 그 말씀 드리려고 했어요. 자꾸 주보리한테 먼저 궁 쓰게 하고 들이받게 시키면 보통 그 한타는 안 좋게 될 때가 많았거든요.
네.
방...
근데 뭐 또 결과적으로 좋게 됐으니까.
네.
오, 여기서 일단
그나마 원대의 둘이니까
좀 볼까요? 킨드 녹아요?
오,
와
와, 간!
이야.
진짜 아, 특히 저 티어 입장에서는 고tier 상대한테 밴해야 되는데
자, 불 껐고요.
어, 이게 되나요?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어, 아예 이거는 균형 무너졌어요. 그렇죠.
네.
무너진 상태라서 무조건 쌍둥이로 튀어야 되는데
네, 튈 수조차 없을 공격력.
예.
뭐 웨이브 어떻게 세주아니가 막아주려고 하는데
자, 마지막 승부를 결정짓는 한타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칸을 뚫고 갈 수가
갱제가 때려잡기에는 너무
자,
없죠.
약해요.
김민교 끝까지
아,
그래도 투, 투.
쫓아가면서 오히려
네, 이거
그래도
갱제가 킬을 만들어냅니까?
덧밟고 죽었고.
더 깔고요.
김민교 똑바로 서라! 잡고 다음! 갱제가 어떻게 갱제가?
자, 그래서 그래서 어, 어,
혹시 갱제가?
보여주나요?
자,
보여주나요?
혹시 갱제 kiting?
보여주나요?
자, 그리고 포인난 부활했거든요.
갱제. 네.
이거 어떻게 여차하면은 뒤태 같은 게 좀 아 근데 아 아트가
근데 칸이,
자,
문제예요. 일단 일단 저 아트.
칸이, 칸이, 칸이.
어, 그래도 그래도 빠졌어, 잘 빠졌어.
오?
어, kiting, kiting, kiting,
그래도 최대한 kiting kiting.
여기서 이후에 이거 끝나고
kiting. 아, 근데 칼리, 어, 근데 레나타가 죽었네요.
네.
어, 투.
아, 갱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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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제.
어, 아, 칼리가 너무 세, 칼리 너무 세.
아유
아,
해강고 원딜 그리고 주보리.
역시 묵묵하게 잘해주네요.
네.
네.
어 그래도 다시 한번 예, 신의 디펜스 어떻게 되나요?
수호천사 한번 빼고, 수호천사 두 개 빼고,
막을 수 있나요?
아 수호천사 계속 일어나요.
막을 수 있나요?
이거 이러면
칸을 누가 막나요? 칸을 누가 막아요?
예, 못 막아요. 아트를 왜 풀었어요?
네. 자, 결국 넥서스 앞에서
그대로.
사승으로 간다!
승리를 가져갑니다.
지지!
지지. 기본만 하자가 승리를 가져갑니다.